일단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천만 원짜리에서 이제 천만 원 중반 이렇게 보시면서 이제 수입차도 괜찮을까 해가지고 그 컨텐츠로 이제 영상을 찍는 건데, 오늘 고객님께서도 이제 천오백만 원 이제 맥시멈 천만 원에서 이제 천오백만 원으로 보셨고, 그랜저 에이치지 이제 십오 년식 풀옵션 차량이랑 디젤 차량이랑 그다음 이제 벤츠 E클래스 이 두 대를 이제 차량을 보고 나서 지금 차량 이제 출고를 했는데, 차량 출고하고 나서 이제 차 상태는 일단은 전반적으로 매우 괜찮아요. 일 인 신조에다가 차는 이제 여성 운전자였고, 또 사모님께서 타시는 거고 남편분이랑 같이, 또 일 인 신조라는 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이제 뭐 장점이라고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고도 이제 단순 교환, 단순 교환밖에 없는, 예, 무사고 차량이고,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 차를 판매를 하게 되는데, 금액도 괜찮고 E클래스가 이 금액대라니, 그래도 신차 때는 한 육, 칠천 했던 차인데 <laughs> 천만 원 완전 초반에 이제 저희가 차량을 이제 판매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차로 이제 신중히 심사숙고해서 차량을 어, 고르신 것 같고, 한번 이제 저희가 영상을 통해 가지고 이 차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알아보고 같이 어, 이 정도 금액이면 살 수 있구나라고 이제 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차 설명해 드리고 하겠습니다. 내리시죠. 차량 설명을 저희가 좀 해드리고요. 아니 뭐 별거 없어.
네, 상관없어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그 고객님은 아마 차 쪽에서 이제 있으셔가지고 좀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엘레강스랑 아방가르드의 차이는 요 우드를 보시면은, 예, 우드를 보고 보시면은 이제 색깔로 이제 알 수가 있고요. 고급지게 이제 우드가 들어가 있고요. 또 타이거 우드. 어, 벤츠에 이제 따라서 이제 수입차에는 이렇게 이제 메모리 시트가, 고급진 이제 메모리 시트가 잘 돼 있고, 연식에 이제 비례하지 않고 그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가죽 상태들이 너무 새거 같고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기가 보면서 어, 타이어 압력이라든지 메시지로 인해 가지고 어디가 고장났는지 대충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알 수 있는, 좀 신기해요. 여기에 이제 크루즈 컨트롤, 예, 이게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일로 들어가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paddle shift, paddle shift가 들어가고, 여기가 보면은 얘네가 이제 워셔, 예, 이제 어, 와이프, 예, 와이퍼, 와이프랬어.
음, 워셔 와이퍼.
<laughs> 그리고 기아봉이 여기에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에 들어갑니다. 기아봉이 좀 신기하죠. 그리고 벤츠의 이제 특유, 이게 좀 오래 갔죠. 예, 이제 바뀌긴 했는데 이렇게 이제 디스플레이어가 이쪽으로 다 장착이 돼가지고 이제 뭐 작동은 어, 잘 됩니다. 어, 네, 잘 되고 있고요. 자, 스포츠 모델이라든지 이런 걸로 이제 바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예, 씨에스.
씨에스가 있네요. 씨에스.
예.
네, 씨에스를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일로 와. 그 컵홀더.
예.
<laughs> 컵, 컵홀더 들어가 있고 잘 나옵니다.
어, 이 뭔 개소리야!
<laughs> 망망이 잘 나옵니다. 망망이 잘 나오고 여기 이씨엠 룸밀러 들어가 있고요. 어, 진짜 흡연의 흔적은 없어요. 비흡연차인데 비흡연차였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었잖아요.
네.
근데 진짜 흡연의 흔적이 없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고요. 음, 예, 정말 진짜 담배는 안 핀 것 같습니다.
어, 정말 깨끗하네요.
그리고 썬루프 잘 들어가 있고요. 취하면은 쫙 딸려가는 그 맛 아마 고속도로에서 한번 느끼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타게 될 이제,
애기가 아, 아버지가 아까 전에 이제 우리 고객님께서 얘기했는데 뒷좌석 원래는 저기 상석에 태우잖아 애기들을. 그게 아니라 이쪽에다 태우는데 이쪽이 더 안전하다고 하더라.
음.
난 처음 알았어.
아, 운전석 뒤쪽이
어, 운전석 뒤쪽이 일단 안전하다 그래서 진짜 뒤쪽도 사장님 보시면은 새 거 같아요 진짜.
원래 이쪽에 사용감들이 조금씩 있는데,
음.
와, 시트나 천장이나 뭐 엄청 깨끗하네요. 그냥 많이 탔는데 큰 디자인은 요렇게, 요게 두 개가 이제 앞으로는 추후의 모델들 하나로 합쳐지게 됐죠.
어.
근데 요런 하나 두 개짜리들을 일부러 찾으시는 고객님들도 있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클래식한 이런 디자인을 더 좋다고.
음. 음.
그리고 제논 라이트, 이게 뭐 연식이 좀 있다고 해서 라이트가 엄청 밝습니다. 그냥 눈이 실명할 수도 있고.
어, 어, 어.
그리고 저희가 연식이 추후에 나오는 것들이 <clears throat> 이렇게 엘이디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나와요. 요거보다도 더 구형들은 이제 동그란 주먹 안개등이 들어가게 되죠.
음.
그렇게 되고 요게 어, 호불호가 있는데 여기에 큰 예, 벤치마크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뭐, 어, 애프터마켓으로 싸게 구입하셔서 교체를 하셔도 얼마 안 해요.
벤치마크? 어. <laughs>
네, 싸는 엘레강스 디자인이고 아방가르드 디자인은 이렇게 크게.
응.
네. 그리고 이쪽 타이어 보시면은 지금 타이어 tread는 뭐 교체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뭐 백 퍼센트고 그런 정도는 아니고 지금 타이어 컨디션은 이 정도시면은 충분히 주행 앞으로 더 하셔도 되고, 이쪽이 마모 한계선인데 이쪽에 좀 다 다르셨을 때 그때 교체 시기라는 걸 알려줄 뿐이에요. 아직 훨씬 더 멀으신 거고. 그리-, 그리고 이렇게 타이어 패드를, 브레이크 패드를 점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브레이크 패드 뭐 이렇게 해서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쏙 넣고, 카메라를 쏙 넣고 이렇게 촬영을, 촬영을 해주시게 되시면, 원래 요거를 라이트를 켜고 봐야 되는데 지금 밝아서 이쪽에 보시면은 요만큼이 어, 요 원래 끝에가 꺾여 있어요. 아로져서 꺾여 있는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남은 거예요. 요 꺾여 있는 부분이 원래 꺾여 있고 요 가운데 부분 보시면 이만큼 많이 남아 있죠. 이 패드 잡히는 것만큼 남아 있으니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남으셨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이 남아 있고, 얘도 키도 이렇게 요, 요 버튼으로도, 예, 스마트 키로도 사용이 가능하신 이쪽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썬루프도 위쪽에
스마트 키.
들어가 있으시고 뒤쪽도 한번 볼게요. 이게 꿀팁이라고요. 이게 굉장히.
그러네.
네, 딱 원래 후레쉬를 딱 켜서 보면은 더 상세하게 이렇게 나오시게 돼요.
오, 음,
보시면 브레이크 패드 많이 붙어 있죠. 요게 아답터 잡히는 부분이고 요만큼이 패드예요.
음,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는 것. 아, 브레이크 패드는 어차피 정비소 가서 점검하겠지만 교체하실 필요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좀 반했던, 고객님들이 반했던 옵션, 애기 태우고 이제 장 보는데 뭐 트렁크 열고 닫고 뭐, 아, 그런 거.
오, 야, 맞아, 맞아. 어, 뭐 발차기로 막 트렁크 막 닫을 필요 없잖아, 이거.
아, 예. 예.
어,
시원하게 열려버리면은 다시 이렇게 딸깍.
어. 그리고 되게 넓어. 음, 트렁크가.
어, 요게, 요게 간지죠. 요게 또 느낌이 트렁크에 짐 실을 때 이게 없고 있고 차이가 조금 마트에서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지금 뭐 요쪽 안에는 스페어나 이런 거 들어가는 공간인데 그렇게 음, 애기 짐 실을 만큼 애, 자녀분이 한 분이신데 뭐 여기에 뭐
음. 왜 렉 걸렸어? <laughs> 버퍼링이 있는데 진짜 차 상태가 더 좋은지 안 좋은지 더 확인을 하고 나서 출고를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렉?
가시죠.
네.
어, 차 설명은 어, 여기까지 했고, 여기 아까 전에 뭐 메시지 하나 뜬 거 있어요. 그거 한번 그거에 대한 출처를 한번 확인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시운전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원래 쫙, 그치. 묵직묵직하죠, 얘네들이 차가. 아, 저공이 차지. 왜 저공해로 등록이 돼 있지?
어, 저거는 뭐야? 얘도 벨트 매면 한번 딱 당겨주네요.
네. 지금 변속감이나 이런 건 괜찮아, 좋아.
네.
그리고 엔진 컨디션이라 그러나?
네.
그런 것도 지금 괜찮고.
벤츠에서 관리했나봐요. 이게 블박이 나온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 벤츠 정품이?
응.
이거 달아놓은 거 보면, 음.
한 이, 삼 년 됐나? 저게?
이거 달아놓은 거 보면 최근 이, 삼 년에 벤츠를 들어가서 서비스를 하신 것 같아요. 이런데도 깨끗해, 보면 차가. 아, 이 리모컨은, 아, 내비게이션.
네 배. 거진 뭐 저거 안, 쓰, 안 쓰더라고.
<laughs> 그죠? <laughs> 이거 뭐, 네.
핸드폰이 너무 좋아가지고.
내비는 핸드폰 쓰죠, 요새?
네, 그렇죠.
그죠? 그, 운전하실 때도 핸드폰으로 내비 쓰세요?
예.
음. 아, 화물 큰 차 하시군.
사모님이랑 같이 와서 그 일본
자,
얘네가 또 이게 또 이게 또 느낌 있게 또 끝까지.
막 이 단으로. 나는 저걸 못 올리겠어. 부셔질까봐.
완전 서비스. 엔진오일하고 미션 오일은 뭐 안내해드리고 뭐 여기서 하, 엔진 오일은 얘는 한 십팔만 원 정도 나오고, 그리고 미션 오일은 한 삼십오,
비용이 어느 정도? 일단 엔진 오일은 교체하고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션 오일은 주기 관리 그 교체 시기기는 한데 뭐 비용이 삼십, 삼십오, 여기서 삼십오 드시는데 그거는 뭐 알아보셔서 하셔도 되고 여기가 뭐 비싸진 않을 거예요.
삼십오,
그래서 그거는 조금 당장에는 아니더라도 교체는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엔진 오일은 교체하시고 타시는 게 좋고 당장이라고 당장 미션 오일은 이제 추후라도 최근 빨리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가 많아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키로수
십일만 정도 되면은 그러니까 미션 오일 주기가 한 십만 이짝저짝이거든요.
교체를 했는지 안 했는지 지금 모르는.
그것도 한번 확인은 해보긴 할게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대디 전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성수입니다.
예, 오늘 저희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이 사이로 얘기를 하셔가지고 수입차 벤츠 E클래스 아니면은 그랜저 에이치지 이렇게 이제 차량을 선택을 하고 오셨는데, 저희가 십오 년식 풀옵션 그랜저 에이치지도 보여드렸고 그다음 벤츠 E클래스도 어, 보여드렸는데, 벤츠 E클래스가 우리 고객님께서 어, 차가 E클래스가 일단 좀 더 나은 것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두 분께서 상의 끝에 결정을 해서 이 차량을 한 거고요. 차 내용이 되게 좋아요. 아까 전에도 제가 차 운전을 하면서 얘기를 했지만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의 비흡연차, 그리고 전차주가 여성분이었어. 또 이제 아기가 있으니까 비흡연을 당연히 중요시하게 이제 생각을 하고, 또 금액도 아주 쌉니다. 금액을 무려 네, 천이백오.
천이백오십에 천만 원으로 무얼 살까? 저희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에 해당하는 차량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저희가 그 전에도 폭발적인 인기였던 그 E클래스 차량 그것도 어, 천삼백 얼마인가? 천이백 얼마인가 그랬었는데 그 차가 내용도 스펙도 더 좋습니다.
더 좋죠. 네.
저희가 뭐 진행을 하면서 좀 어땠는지, 뭐 불편한 점이라든지 저희가 개선해 나가고 고쳐 나가야 될 점이 있으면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생각해놨던 차량을 미리 이렇게 선별을 해 놓으셔서 어, 이렇게 오랜 시간 기다리지 않고 좋은 차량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거기에 대해 되게 감사드리고요.
네.
예. 뭐 개선해야 될 점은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laughs>
워낙 친절하게 해주시고 하니까 되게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너무 이렇게 좋은 말씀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예.
네, 우리 고객님께서는 저희가 뭐 진행했을 때 뭐 이상하거나 조금 불친절하거나 아니면은 차량 볼 때 조금 이런 거를 좀 개선해 나가야 된다 이런 거는 없었나요?
그런 거는 별로 못 느꼈고요.
네.
정말 너무 잘해 주셔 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 차를 얻어가는 것 같아서 되게 많이, 예, 뿌듯했어요.
아, 생각하셨던 것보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영상 이제 마무리하고 나서도 저 정비소 가가지고 철저하게 차량 상태 보고 나서 출고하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까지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